민호, 잘 먹었습니다. 너무 뿌듯한 것 같아요.
이거 양손으로 찍어.
메리 크리스마스. 아이고 잘한다.
50, 4, 50 나올 것 같아. 아니 내가 난 그 예상을 하고 왔어. 난 그래서 우리 이 차를 가지 말까 했. 나도
짠!
먹을 준비를 해야 되겠어.
소맥 진짜 달다.
원래 이거는
맛있겠다.
아저씨가. 아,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돼.
아, 나 왜 여기도 있는데 왜 자꾸 저기다
나중에 테크노밸리 오면 생기면.
잘 맞춰 오셨네요.
그럼요.
네. 이분만 혼자 안 맞춰 오셨네요.
왜 드레스 코드를 어기셨나요?
주황색 있는데요, 여기? 여기, 여기, 그치?
벌주로 이거
맞아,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 맞아?
나 근데 애기 낳고 나니까 엄마 생각 진짜 많이 난다. 엄마.
어제는 남편 찬스로 자유부인을 완전 재밌게 잘 보내고 와서 오늘은 다시 엄마 모드로 아기 이유식 큐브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늘 이유식 재료는 양송이 버섯이랑 팽이버섯이에요. 인호한테 아직 버섯을 먹여본 적이 없어서 오늘 처음으로 만들어서 한번 먹여보려고 합니다. 저는 주로 채소류는 전자레인지용 찜기에 쪄서 블렌더로 다져서 큐브를 만들고 있는데, 버섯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면 입자감이 너무 물러진다고 하더라고요. 인호는 지금 입자감을 꽤 올린 상태라서 버섯을 칼로 다진 다음에 전자레인지용 찜기로 살짝 쪄서 큐브를 만들어주려고 해요. 이 정도 크기로 썰어서 물 없이 그냥 2분 정도 전자레인지에 돌려줄게요. 색이 투명해진 거 보니까 알맞게 잘 익은 것 같아요. 아기가 먹을 거라서 혹시 몰라서 1분만 더 돌려줘 볼게요. 팽이버섯 큐브 완성! 양송이버섯은 이렇게 밑둥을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서 칼로 다져줄게요.
이렇게 다진 양송이버섯도 전자레인지에 2분 돌려줄게요. 양송이버섯도 저어서 1분 더 돌려줄게요. 버섯에 워낙 수분이 많아서 물을 따로 넣지 않았는데도 물이 많이 생겼어요. 잘 익은 것 같아요. 이제 한 김 식혀서 이유식 큐브에 옮겨서 담아줄게요. 짜잔! 이렇게 버섯 큐브가 완성되었습니다. 잠시 후에 먹을 것만 따로 소분을 해놓고 나머지는 20g씩 소분해서 큐브에 담아놨어요. 이렇게 냉동 보관해서 아기에게 하루에 하나씩 먹일 생각이에요. 어때? 오독오독. 응? <laughs> 다시. 응? 괜찮으세요? 민호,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크리스마스예요. 오늘은 민호랑 함께하는 첫 크리스마스라서 뭔가 선물을 좀 해주고 싶어가지고 자기주도 이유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민호가 직접 손으로 잡고 먹을 수 있게 원물 스틱이랑 핑거푸드를 좀 만들어서 민호한테 줘볼게요. 당근 큐브, 닭고기 큐브, 그리고 두부 4분의 1모를 섞어줄 거예요. 여기에 찹쌀가루를 한 스푼 넣어줄게요. 그리고 아기가 잡기 쉬운 크기랑 모양으로 이렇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완성된 반죽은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3분간 돌려줄 거예요. 뒤집어서 2분 더 돌려줄게요. 완성! 이제 용기에 옮겨서 한 김 식을 동안 원물 스틱도 만들어 볼게요. 원물 스틱은 고구마랑 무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봤어요. 전자레인지에 7분 쪄줄게요. 알맞게 잘 익었어요. 민호의 첫 자기주도 이유식 완성입니다. 만드는 사이에 민호가 잠들어 버려서 조금 있다가 일어나면 먹여볼게요. 일단 만들어 놓고 나니까 너무 뿌듯한 것 같아요.
딸기가 다 없어졌다.
바닥에 떨어졌어.
여기다. 자. 얘는 먹고 싶은 거 먹어봐. 주면서 잘 먹어. 이렇게 민호야 여기 있잖아. 응, 집어봐 민호. 그렇지. 아이고 잘 먹네. 어때? 맛있어? 오, 맛있나 봐. 맛있나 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 먹는다. 어이구 양손으로 쥐고 먹어. 아이고 잘 먹네. <laughs> 무슨 맛이야? 몰캉몰캉 뭐야? 짠! 메리 크리스마스!
응.
사랑해요. 웃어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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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진짜? 애기 때만 했어?
네.
고마워.
그치 엄마? 엄마 남아서 갖고 온 거야.
거 빌려왔다 이거 혼자?
아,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민호 까꿍! 아, 민민호 엄마한테 와봐.
부러졌어? 엄마 때문에
우와.
내려왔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 이뻐라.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아빠 어딨어, 민호? 아빠? 여기 보세요. 안녕. 아빠 욕조에서 씻는 아기.
이쪽으로 구워야 되는데 여기서 먹어야 되니까.
완전.
넌 뭐야?
고생하셨습니다. 예.
더워야 돼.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